안녕하세요. 박서민입니다. 오늘은요, 오 주차 오 차시입니다. Cover Letter 쓰기, 특별히 나만의 Cover Letter 써보기에 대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학습 목표입니다. 충분한 준비를 바탕으로 나만의 Cover Letter를 작성할 수 있습니다. 네, 앞서서 Cover Letter를 어떻게 서론을 쓰고 본론을 쓰고 결론을 쓰는지, 그리고 좋은 Cover Letter의 예시, 나쁜 Cover Letter의 예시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오늘은요, 이제 드디어 여러분들이 여러분의 Cover Letter를 쓰실 차례입니다. 네, 어, Cover Letter의 양식을요, 한번 다시 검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꼭 들어가야 할 열 가지가 있습니다. 본인의 이름과 주소고요. 그리고 날짜, 받는 사람의 이름, 직함, 타이틀, 회사 이름, 회사 주소, 그리고 Dear 한 다음에 받는 사람의 이름을 적고요. 중요한 메시지, 인사말, 서명, 이렇게 모든 요소가 들어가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요, 한 페이지 혹은 길어도 두 페이지 이내로 작성하시는 것이 좋고요. 편지 형식을 따르는 것이 맞습니다. 그리고 읽기 쉬운 서체와요. 그리고 글씨 크기를, 글자 크기를 사용하셔야 합니다. 제가 앞서서 이력서에서도 너무 많이 장식이 돼 있는 글자체는 좋지 않다고 말씀드렸는데요. Cover letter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이 그 서류들은요, 뭐 Cover letter라던가 이력서 모든 서류들이 이러한 뭐 디자인, 심미적인 요소보다는 그 안에 있는 내용이 면접관에게 쉽게 읽히는 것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요. 글자체는 Times New Roman 같이 굉장히 간결하고 그리고 글자 크기도 십에서 십이, 어, 영어니까요. 한 십이 정도가 가장 적절할 것 같아요. 그 정도의 글자 크기를 쓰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여백은요, 일 인치에서 일 점 오 인치 정도로 띄워주시는 것이 좋고요. 왼쪽 정렬로 하셔야 합니다. 영어의 경우에는요, 왼쪽 정렬, 가운데 정렬, 오른쪽 정렬이요, 따로따로 돼 있는데 가운데 정렬을 하시면 글자가 양 끝이 맞기는 하는데 글자가 굉장히 퍼져 보여요. 간격들이 일정하지 않기 때문에요. 왼쪽 정렬로 하셔서 이쪽은 라인이 다 맞아지고 이쪽은 글자의 그 숫자나 아니면 글자 그 글자의 수 아니면은 글자의 크기에 따라서, 스펠링에 따라서 약간의 여백의 차이가 있는데요. 그래도 왼쪽 정렬을 하시는 것이 더욱더 깔끔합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Cover letter를 썼으면요, 다듬는 연습을 하셔야 합니다. 이력서와 마찬가지로요, 한번 Cover letter를 쓰고 그것이 마지막 최종안이 되면 절대로 안 됩니다. 초안을 작성한 후에요, 몇 시간 정도를 휴식하면서 잠시 시간을 가집니다. 그런 다음에 편지를 인쇄해서요, 소리내서 읽어봅니다. 본인이 면접관이라고 생각하시고요, 제삼자의 입장에서 얼마나 객관적으로 잘 썼는지를 한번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
읽어보실 때요, 어색한 문장 혹은 너무 긴 문장 있죠. 한, 어, 그 한 문장이 세 줄 이상이 된다. 그런 경우에는요, 좀 긴 문장이거든요. 어떻게 하면 두 개의 간결한 문장으로 나눌 수 있을지를 생각해 보시고요. 그리고 논리 흐름, 그리고 맞춤법을 체크하면서 끝까지 한번 소리내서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작성한 글의 분량을 한 이십오 퍼센트까지 줄여보시기 바랍니다. 그 이유는요, Cover letter는 이렇게 중언부언하는 그러한 글들이 있는 것이 아니라 한두 페이지에 굉장히 간결한 글이어야 하기 때문에요. 내가 혹시나 같은 내용을 반복하고 있지는 않는지 더욱더 간결하게 줄일 경우에는 어떻게 표현을 할 수 있는지 과감하게 필수적이지 않은 것들은 걸러내셔야 합니다. 그리고 어조에 유의하면서 읽으셔야 합니다. 이 Cover letter는요, 본인이 지원하고 거기에 합격을 하기 위해서 쓰는 설득을 하는 편지글입니다. 그래서 전문적이어야 하고요. 전문성을 띄어야 하고 그리고 긍정적이고 적극적인 어조를 유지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내가 너무 수동적이라던가 아니면은 긍정적인 그러한 어, 표현을 쓰지 않으면요, 면접관이 아, 이 사람은 굉장히 수동적이고 그리고 부정적인 사람이구나 라는 인상을 가져서 어, 더 이상 면접을 인터뷰에 이렇게 선택하지 않을 수도 있기 때문에요. 이렇게 긍정적이고 전문적인 어조로 어조까지 확실히 한번 체크를 해보셔야 합니다. 네, 그 다음에 일반적으로 사용하지 않는 단어나 표현 같은 경우에는요, 한번 다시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어, 어떻게 하면 이 Cover letter는요, 잘 읽혀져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창의적인 표현보다는요, 정확하게 전달할 수 있는 그러한 표현이 더욱더 맞고요. 그리고 주의를 산만하게 하거나 불필요해 보이는 문장은 과감하게 지우셔도 됩니다. 그리고 동음이의어를 생각해 보셔야 되는데요. 맞춤법 검사기가 체크가 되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이 단어가 예를 들어서 뭐 there 같은 경우 있죠. T H E R E랑 T H E I R이랑 완전히 쓰임은 there이지만 의미가 다르잖아요. 이러한 경우에 제대로 내가 스펠링을 맞췄는지를 한번 찾아보시고요. 그리고 자신의 경험이나 업적 부분에서 구체적인 숫자를 수치화할 수 있으면 이력서와 마찬가지로 수치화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다양한 문장 구조를 사용해서요, 균형을 맞추시는 것이 좋습니다. 계속 simple sentence로 어, 뭐 주어 동사, 주어 동사 이렇게 쓰기보다는요, 뭐 다양하게 complex sentence도 쓰시고요. 아니면 compound sentence 쓰시고, 그러니까 반복문의 문장을 다양하게 쓰셔서 글을 읽는 사람이 너무 단조롭거나 지루하지 않게끔 그렇게 느껴지도록 글을 쓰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어, 전체적인 그 편지의 레이아웃을 한번 살펴보시고요. 그리고 친구나 다른 사람들에게 Cover letter를 읽어달라고 부탁을 하고 그들에게 피드백을 받는 것도 굉장히 좋은 Cover letter 다듬기 방법입니다.
네, 어, 오늘은요, 직접 Cover Letter를 써보시는 것입니다. 이력서와 마찬가지로요, Moodle에 제출을 하시면 처음 제출하신 스무 분에게 제가 첨삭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나만의 Cover Letter 써보기에 대해서 알아봤고, 다음 시간에는 학업계획서 작성의 목적과 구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